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차트킬러입니다. 자, 오늘 명인제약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신규 상장을 하고 이거래일이 좀 지났는데 말씀을 드린 대로 좀 눌렸죠. 명인제약 같은 경우에는 좀 눌릴 수 있다 라는 부분에 대해서 제가 브리핑을 남겨드렸었는데 어, 눌린다라고 얘기하니까 좀 굉장히 싫어하시더라고요. 싫어하시는데 결론적으로 제가 말씀드린 대로 어, 좀 눌리는 흐름이 나타났습니다. 명인제약. 자, 근데 눌리는 부분에 대해서는 저는 무조건 기회다라고 좀 여러분들께 말씀드렸거든요. 왜 그런 거냐면, 자, 이거만 보시면 돼요. 명인제약은 솔직히 딱 이거만 보시면 돼. 첫 번째, 이 수익성과 매출에 대한 안정성. 얘네들이 업력이 사십 년이거든요. 사십 년인데 사십 년 동안 한 번도 적자를 본 적이 없는 기업 중에 하나예요. 그것도 이제 이가탄, 뭐 이가탄, 뭐 메이킨Q, 메이킨Q, 뭐 이러한 부분에 대한 인지도도 엄청나게 높죠. 그죠? 엄청나게 높은데 여기서 한 가지, 이 overhang 물량에 대한 이슈, 이 overhang 물량에 대해서 정말 많이 내용이 나와주거든요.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브리핑을 드릴게요. 어, 명인제약 같은 경우에는 overhang 물량이 이제 육 개월에서 이제 일 년짜리가 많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엄청나게 많이 나와요. 근데 자, 명인제약 한번 보도록 할게요. 명, 명인제약 보시게 되시면, 자, 투자 설명서에서 보통 lockup 물량을 많이 체크를 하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육 개월이라고 검색을 하면, 자, 여기서 lockup 물량이 좀 보이잖아요. 이거 여러분들 진짜 잘 보셔야 돼요. 여기서 보게 되면 상장일로부터 육 개월, 육 개월, 일 년 이렇게 잡혀있죠. 일 년이 얼마예요? 육십팔만 주, 그죠? 그리고 육 개월짜리에 대한 물량이 좀 많습니다. 좀 많은데 어, 여기서 우리가 좀 중요하게 봐야 되는 게 이것만 있는 게 아니에요. 이것만 있는 게 아니에요. lockup 물량 자체가. 자, 명인제약 보시게 되시면 일 개월짜리에 대한 물량 어떻게 잡혀있죠? 오십칠만 주, 그죠? 삼 개월짜리 물량 어떻게 잡혀있죠? 칠십이만 주. 그 육 개월짜리에 대한 물량부터 이렇게 많아지는 거거든요. 많아지는 건데, 자, 여기서 생각을 해볼게요. 지금 오십칠만 주 이 일 개월짜리에 대한 물량에서 얘기하는 사람들 정말 많거든요. 이걸 보고. 근데 어, 일 개월, 삼 개월짜리에 대한 물량의 존재 자체도 모르는 사람들이 있어. 이 부분은 그냥 거르시면 돼요. 응? 이거는 그냥 거르면 돼, 거르면 돼. 거르면 되는데 여기서 중요하게 봐야 되는 부분이 뭐냐면, 자, 이 물량, 이 숫자만 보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 숫자만. 지금 일 개월짜리에 대한 물량이 오십칠만 천 주죠. 오십칠만 천 주. 그냥 다른 뭐 지투지 바이오 같은 경우에 일 개월짜리에 대한 물량이 이백사십만 주였고요. 뭐 다른 종목도 뭐 신규 상장주들이 많았는데, 뭐 보통 신규 상장 종목들이 뭐 일 개월, 삼 개월짜리에 대한 물량이 몇백만 주씩 됐거든요. 몇백만 주씩 되다 보니까 오십칠만 주나 되는 물량은 아, 그냥 크, 크지 않네? 어, 물량이 되게 작네? 큰 수, 큰, 큰 영향이 없겠구나. 뭐 이러한 생각을 많이 하시거든요. 근데 이게 좀 답답한 게 뭐냐면 유통 물량을 봐야 돼요. 유통 물량은. 자, 보세요. 지금 당장 유통 물량이 예를 들어서 천만 주야. 천만 주짜리에 대한 종목이 있는데 얘네들이 오십만 주에 대한 물량이 나오네. 오십만 주에 대한 물량. 그러면은 요 부분에 대해서 타격이 없을 수 있거든요. 근데 천만 주보다 십분의 일이에요. 백육십사만 주야.
백육십사만 주라고. 이 부분에 대해서 오십만 주가 나온대. 그러면 요 부분에 대해서 아예 수혜가 없을까요? 무조건 수혜가 있어요. 이거는 무조건 영향이 갈 수밖에 없어. 맞잖아요. 그죠? 그리고 자 보세요. 지금 당장 백육십사만 주죠. 여기서 플러스 만약에 일 개월짜리에 대한 풀렸어. 오십칠만 주. 그럼 총 합해서 얼마가 돼요? 총 합해서 계산이 잠깐 안 되는데, 자, 여기서 백육십사 플러스 오십칠, 이백이십일. 그죠? 여기서 보시게 되시면 이백이십일만 주죠. 이백이십일만 주에 대한 유통 물량이 있어. 근데 이 유통 물량에서 또 삼 개월짜리의 물량 칠십이만 주가 나와. 영향이 없을까요? 영향 있어요, 여러분들. 영향 진짜 있어요, 이거. 우리가 지금 당장 락업 물량에 대해서 아, 얼마나 있고, 어, 많지 않네? 진짜 많네? 이런 거를 판단을 하는 게 그냥 숫자로만 판단을 하시거든요. 숫자로만 판단을 해. 근데 이거는 숫자로 판단을 하는 게 아니고요. 얘들에 대해서 지금 당장 현재 주가가 얼마고 얘들이 유통 물량이 얼마고 요 부분을 하나하나 체크를 하고 나서 우리가 대응을 해야 돼요. 진짜 이게 대응을 해야 돼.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이게 진짜 중요하기 때문에 말씀드리고 있는 거예요. 어차피 얘네들이 이제 상장한 지 이틀 차밖에 안 됐잖아요. 이틀 차밖에 안 돼서 결론적으로 뭐 일 개월짜리 대한 락업 물량, 뭐 삼 개월짜리 락업 물량, 뭐 벌써부터 얘기하는 게 솔직히 저는 맞나 싶긴 해요. 솔직히 말하면. 어, 근데 많은 분들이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게 잘못된 내용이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좀 브리핑을 남겨드리고 있는 거고, 어차피 일 개월과 삼 개월짜리에 대한 물량은 추후 생각을 해야 되는 문제 중에 하나입니다. 어, 문제 중에 하나니까 패스하고, 자, 중요하게 이제 중요하게 봐야 되는 부분을 말씀드릴게요. 어, 지금 말씀드린 대로 일단 유통 물량 자체가 백육십사만 주잖아요. 그리고 나서 명인제약 같은 경우에는 한번 눌릴 수 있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영상을, 자, 여기 있는데 광고가 나오죠. 일단 여기서 제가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 있어요. 한번 눌리면 무조건 기회다라는 부분을 말씀드렸는데 왜 그런 거냐면, 명인제약 같은 경우에는 제가 텔레그램 방에서도 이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었던 종목 중에 하나거든요. 자, 이렇게 있는데 얘네들에 대해서 이제 안정성, 수익성과 매출액에 대한 안정성, 그리고 이가탄, 메이킨Q 이러한 부분으로 인지도가 굉장히 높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죠? 그럼 인지도가 많으면 많을수록 어떠한 부분이 생겨나죠, 여러분들? 어떠한 부분이 생겨나요? 개인 투자자분들이 많이 붙어요. 개인 투자자분들이 정말 많이 붙거든요. 인지도가 높으면 높을수록. 근데 세력들도 이 부분에 대해서 알고 있을 거예요. 아, 인지도가 높으니까 개인들이 정말 많이 달라붙겠네? 그러면 주가를 끌어올려 줄 때도 개인들이 정말 많이 달라붙겠네? 설거지하기 너무나도 편하겠다. 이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자, 유통 물량이 적으면 어떻게 되죠, 여러분들? 이 변동성이 변동성이 굉장히 커져요. 변동성이 굉장히 커져요. 유통 물량이 적으면. 그죠? 자, 그러면 이 유통 물량이 커질 때 세력들이 핸들링하는 게 쉬-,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쉬울 수밖에 없어. 엄청나게 쉽겠죠. 그렇기 때문에 얘네들이 핸들링을 겁나게 해주거든요. 핸들링을 겁나게 해주면서 분봉상으로 개미 털고 올리고 개미 털고 올리고 개미 털고 올려요. 그래서 한순간에 주가 눌러줍니다. 자, 박스권을 만들어주면서 개미를 털고 올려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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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항대를 돌파하지 못하다가 물량을 어느 정도 확보하잖아요. 한 방에 끌어올려주고 나서 한 방에 설거지예요. 한 방에 설거지. 이게 진짜 전형적인 패턴이에요. 여러분들. 자, 이게 전형적인 패턴이야. 우리는 이걸 노려야 돼요. 무조건 이걸 노려야 되거든요. 자, 명인제약 관련해서 시월 이일날 나온 것도 봐요. 여러분들. 시월 이일날 나온 것도 봐. 시가 갭 뛰었어. 그죠? 지금 십오 분봉이어서 이렇게 보이는 거죠. 자, 시가 갭 뛰어서 주가 급등시켰어요. 눌렀죠? 올렸다가 다시 누르죠? 그죠? 자, 그리고 첫날에도 동일해요. 완전히 눌렀다가 올려주고 눌렀다가 갔다가 또 올려주죠? 내려주고 이런 움직임이 나온다는 거야. 그러면서 자, 동시호가 때 좀 더 내려주면서 여기까지 내려왔어. 그리고 밑에 밑에 라인까지. 그죠? 저는 밑에 라인까지 무조건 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무조건 봐야 된다고 생각하고, 명인제약 관련해서는 어, 저는 상장을 진행을 하고 나서 변동성이 굉장히 크고 얘네들에 대해서는 한 번 더 찔러 올려줄 가능성이 저는 굉장히 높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 세력들이 아직까지 이탈된 상황도 아니고요. 물량을 계속해서 밑에서 받아주고 있거든요. 지금 당장. 응? 물량을 계속해서 엄청나게 받아주고 있거든요. 여기서도 그렇고요. 시가 자체에서 받아주고 있고, 자, 상장 첫날 마지막에도 좀 받아주고 물량 여기서도 받아줍니다. 다 계속해서 받아주거든요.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받아주는 물량 자체가 자, 개인들 것만 있을까요? 절대 아니에요. 세력들이 개입이 됐을 거고 세력들이 물량에 대해서 어느 정도 받아주고 있는 물량들이 많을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하나하나 체크하고, 명인제약은 진짜 실시간으로 대응을 하고 추석 지나서에 대한 일정 자체가 엄청나게 중요할 거예요. 추석 지나서에 대한 일정 자체가 엄청나게 중요할 거고, 얘네들은 진짜 실시간 대응이 중요할 겁니다. 뭐 얘네들에 대한 재료로 봤었을 때는 지금 당장 뭐 에프디에이에 대한 내용까지 좀 나타나고 있고, 추가적으로 뭐요? 국내 독점 권리 확보 글로벌 임상, 임상 삼 상까지 진행을 하고 있고, 그죠? 그리고 이 공장에서 펄렛, 어, 펠렛 전용 생산라인 신축 중이고, 이천이십칠 년부터 연간 최소 이억 오천만 캡슐 생산 능력 확보한다. 뭐 이러한 내용까지 나타나고 있거든요. 그래서 에프디에이에 대한 내용, 삼상에 대한 내용, 뭐 이러한 내용으로 좀 엄청나게 긍정적인 내용이 나와주고 있고요. 추가적으로 에이아이 관련된 신사업까지 얘들이 추석 끝나고 발표한다. 뭐 이러한 내용이 나타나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이러한 부분에 대한 재료로 인해서 주가에 대해서 한 번에 끌어올려줄 수 있지만 유통 물량이 적고, 그죠? 어, 세력들이 제대로 개입이 되어 있는 이러한 상황 속에서 뭐합니까? 끌어올려준다고 하더라도 한 방에 털어버릴 가능성이 높다. 이러한 부분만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지금 당장 명인제약 관련해서 여러분들 확실하게 좀 대응을 할 필요가 있다라는 부분 어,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어, 추석 끝나고 나서 제대로 된 대응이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명인제약 관련해서 지금 당장 어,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위쪽에 있는 번호 공일공 칠육육구 삼칠오삼 번 요 번호로 명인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전부 다 백 퍼센트 무료니까 여러분들 어떠한 어, 걱정 마시고 금전적인 요구 걱정 마시고 명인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어, 추가적으로 텔레그램 방도 함께 운영을 하고 있는데, 이 텔레그램 방 입장해 주는 방법은 제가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 보시게 되시면 텔레그램방 입장하실 링크를 넣어놨어요. 근데 어, 이 링크를 클릭하면 뭐 해킹 당하는 거 아니냐, 뭐 이러한 내용에 대해서 많이 언급이 되더라고요. 어, 근데 해킹 그런 건 없습니다. 그래서 클릭을 하시게 되시면 핸드폰에서는 딱 이러한 이 화면만 뜰 거예요. 이 화면만 뜨면 밑에 파란색깔 조인 채널 있죠? 조인 채널을 클릭을 하시면 텔레그램방 연결되거든요. 자, 이렇게 연결되니까 여기 텔레그램방 입장을 해주시면 됩니다. 해주시면 되고, 텔레그램방도 전부 다 백 퍼센트 무료예요. 여러분들에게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드리고 있지 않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위쪽에 있는 번호 공일공 칠육육구 삼칠오삼 번 요 번호로 이제 T라고 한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어, 추가적으로 제가 영상을 찍다 보면 이렇게 화살표로 나오는 지표가 하나가 생겨요. 그래서 이 지표에 대해서 뭐냐 하는 이제 문의가 정말 많이 들어오는데, 이 지표 같은 경우에는 제가 실제로 사용을 하고 있는 지표 중에 하나고요. 이 지표로 인해서 실제로 여러분들에게 타점을 좀 제공을 해드리면서 이제 수익을 좀 챙겨가고 있는 지표 중에 하나입니다. 이 지표를 여러분들이 전부 다 이제 무료로 좀 제공을 해드리려고 하고요. 어, 실제로 펩트론 같은 경우에도 이전에 여러분들 타점을 좀 잡아드리면서 어, 꾸준하게 좀 수익을 안겨드렸었던 종목 중에 하나인데, 이렇게 화살표가 뜨는 거 체크를 하고 제가 구간을 보고 나서 여러분들에게 브리핑을 드리면서 타점까지 좀 제공을 해드리는 어, 이러한 지표 중에 하나거든요. 그래서 이 지표는 무료로 제공을 해드린다라고 좀 말씀드렸고, 펩트론뿐만이 아니고 이 젬백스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에게 동일하게 자, 타점을 좀 잡아드렸었던 어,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펩트론 관련해, 아, 젬백스 관련해 가지고 요때도 이만 팔천오백 원 타점을 좀 잡아드린다 라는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서 화살표가 떴었을 때 여러분들에게 브리핑을 남겨드리면서 타점까지 좀 공유를 해드렸었거든요. 이 지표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에게 전부 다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이 에이치티에스 기준으로 우클릭하시면 요게 이제 수식관리자라고 있어요. 그래서 수식관리자를 좀 누르시고, 자, 이 화면이 뜨면 새로 만들기 있죠. 여기 새로 만들기, 이걸 누르신 다음에 지표 이름 같은 경우에는 그냥 세력, 세력 킬러 해가지고 어, 요렇게 좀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지표명으로 정하시면 되고, 추가적으로 제가 보내드리는 이 수식, 어, 수식을 여기다가 이제 복사 붙여넣기 해 두시면 어, 저처럼 이렇게 화살표가 뜨실 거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어, 수식, 수식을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도록 할 거고요. 위쪽에 있는 번호 있죠? 음, 위쪽에 있는 번호 공일공 칠육육구 삼칠오삼 번 요 번호로 이제 지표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요 부분 관련해서 여러분들에게 전부 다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지표 관련해서 생각보다 좀 타점은 되게 잘 나와요. 잘 나오고, 어, 실제로 여기 실시간 종목조의 순위를 보시게 되시면, 오리엔탈 전공도 보시게 되시면 어, 타점에 대해서 여기 화살표가 반대로 나오는 거는 매도 타점이에요. 매도 타점, 뭐 매도 타점, 매도 타점 이렇게 나오는데, 어, 세진중공업도 동일합니다. 매도 타점, 매도 타점. 그리고 이 부분도 동일합니다. 이렇게 나오고, 그리고 클로버도 동일해요. 자, 이런 식으로 매도 타점 이렇게 나오는데, 어, 결론적으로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전부 다 백 퍼센트 정답은 없어요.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백 퍼센트 정답은 없습니다. 그러면 세진중공업 관련해서 뭐 화살표가 처음 떠졌을 때 이 구간을 보시게 되시면 와, 대박이다, 너무나 좋은 지표다 라고 생각할 수 있, 있겠지만 여기를 보시게 되시면 이 매도에 대한 지표가 떴는데도 불구하고 더 올라가죠. 이러한 부분을 보게 된다고 하면 살짝 아쉬운 부분도 있어요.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추가적으로 봐야 되는 거는 이 차트에 대한 기술적인 지표, 그죠? 기술적인 부분에 대해서 참고를 하시면서 여러분들 매매를 좀 진행을 해야 된다라는 거고, 이 부분에 대해서 전부 다 백 퍼센트는 없어요. 어, 지표에 대해서 저도 사용을 하고 있고 실제로 잘 써먹고 있는 지표 중에 하나지만 어, 백 퍼센트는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어떠한 지표, 뭐 볼린저 밴드라든지, 그죠? 그리고 제가 사용을 하고 있는 이러한, 어, 지표라든지, 그리고 알에스아이라든지 엠에이씨디 이러한 부분 같은 경우에도 백 퍼센트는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 이러한 지표로 인해서 백 퍼센트 승률을 자랑을 하면 우리나라의 주식 투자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전부 다, 전부 다 부자가 되셨을 거예요. 근데 이 지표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꾸준하게 매매를 진행을 하면서, 어, 수익을 볼 수 있다라는 거는 좀 명확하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이 부분에 대해서 전부 다 백 퍼센트 무료로 이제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위쪽에 있는 번호 있죠? 공일공 칠육육구 삼칠오삼 번으로 이 지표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수식 관련해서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텔레그램 방에서도 이제 여러분들에게, 어, 꾸준하게 체크를 하면서 타점을 좀 제공을 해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타점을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위쪽에 있는 번호 있죠? 공일공 칠육육구 삼칠오삼 번 요 번호로 이제 T 또는 입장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추가적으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면, 제가 지금 보고 있는 테마가 바로 로봇이에요. 로봇. 지금 이제 두산 로보틱스, 그죠? 그리고 두산 로보틱스, 그리고 레인보우 로보틱스, 얘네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큰 급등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은 아니거든요. 근데 여기 나와 있는 대로 뭐 클로봇이라든지, 그죠? 클로봇이라든지, 어, 일렉트로닉, 뭐 이러한 종목들, 이러한 종목들은 좀 올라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어, 티엑스알 로보틱스라든지 이러한 종목들, 어, 급등 패턴을 좀 보여주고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 당장 로봇 관련해 가지고 이러한, 어, 중소형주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급등 패턴을 보여주지만, 우리가 생각하는 대장주 같은 경우에는 두산 로보틱스라든지, 어, 레인보우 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는 큰 변동성을 보여주고 있지가 않다라는 거예요. 자, 근데 지금 당장 이러한 중소형주가 먼저 올라가고 나서 레인보우 로보틱스와 두산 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는, 어, 어느 정도 추가적인 상승 패턴이 나와줄 겁니다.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나와줘야지만 이제 테마에 대한 순환매가 돌아갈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지금 당장 제가 보고 있는 거는 일 번 바이오, 바이오 테마를 좀 집중해서 보고 있고요. 두 번째는 이 로봇 관련해서 좀 중요하게 보고 있거든요. 이 두 테마에 대해서 종목들 여러분들에게 주력주로, 이 주력 종목으로 좀 제공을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위쪽에 있는 번호 있죠? 공일공 칠육육구 삼칠오삼 번으로 주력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고요. 이 두 종목 관련해서 확실하게 좀 타점 받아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이전에 여러분들에게 타점을 잡아드렸던 이러한 펩트론과 젬백스처럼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정도에 대한 수익을 보고 있는 종목인 만큼 여러분들 확실하게 좀 타점을 잡고 이제 수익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 이대로 마무리하고요. 다음 시간에 좀 더 좋은 종목과 좋은 재료로 찾아오도록 할 테니까 위쪽에 있는 번호 공일공 칠육육구 삼칠오삼 번으로 지표, 지표 또는 주력이라고 두 글자 이렇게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